재배를 합니다. 사실 톱밥배지 표고버섯 재배가 상당히 생소한 지역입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군에서 관심을 매우 크게 갖고 있습니다. 충분한 만족도를 드리지 못하는 경우도 있습니다. 그러나 이런 부분들은 우리 군의 계획은 이렇습니다. 현재 지금 한 20분 정도 이렇게 오셨네요. 뭐 한 분이 10,000봉씩 재배한다고 하면 20만 봉입니다. 뭐 2만 봉씩 구축하려고 군수님이 계획을 잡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만큼 여기 계신 여러분들이 아마 선구자적인 역할을 해주셔야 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향후에 장수군의 톱배지 표고버섯이 시작은 늦었지만 다른 지역보다 이 생산 지역을 좀 국한을 시키려고 했어요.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건 뭐 농약이나 비료가 들어가지 않기 때문에 이것도 제한입니다만 이보다 더 절박한 제한은 상수원 보호구역으로 지정된 지역이 있습니다. 그곳에는 사과도 심을 수가 없습니다. 그리고 아마 이런 교육 끝나고 나면 장수군 그 톱밥배지 표고버섯 연구회가 조직이 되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연구회가 결성이 되면 우리 회원 상호간에는 현재 올해 말띠라고 해서 뭐 청말하고 그러는데 과연 푸른말이 있는지 모르겠습니다. 그래서 일전에 우리 그 장수군은 비밀이라는 장수군 그 우리 장재현 군수님은 농정
해주실 강사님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오늘 강사님은 노동현 강사님은.
제가 이제 이 표고의 이 업무를 하기 시작한 지가 올해로 딱 제가 이제 10년밖에 안 됐습니다. 저 아직 새파랗게 이제 어린 친구인데요. 이제 그 업무 때문에 제가 이제 장수에 왔었습니다. 근데 원래 저 처음 근무할 때부터 이 장수라고 하면 그래도 우리 물론 그 질문을 따로 하실 수는 있겠지만 그냥 제가 말하는 중에 끊고 질문하셔도 됩니다. 그래서 질문도 많이 늘어나고 있고, 예, 현재는 그렇습니다. 그리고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이 표고를 실제로 먹게 된 것, 이거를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. 그러니까 우리가 주변에서 많이 먹는 버섯이라 해봐야 느타리, 새송이, 팽이, 그 다음에 표고 그런 것들은 이 콜레스테롤 저하나 아니면 이제 고혈압을 예방하고 또 혈관 개선, 혈관 흐름을 개선해 주는데 아주 좋은 약성을 가지고 있는 그런 물질이에요. 그래서 이 에리타딘이라는 물질 때문에 해주는 10대 식품 중에 두 번째로 들어간 게 표고예요. 그 정도로 상당히 약성이 강하고요. 또 한 가지는 렌티난이라고 하는 물질이 있습니다. 이 렌티난이라고 하는 물질은 어떤 역할을 하냐면 항암이나 항종양 성분이 상당히 강해요. 그래서 이 표고가 원래 학명이 렌티놀라로 사용을 안